삼백삼십육 번입니다. 전자기 유도현상 보겠습니다. 자, 어, 지금 코일이 가 같은 경우는 다가오고 있다. 그죠? 자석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전자기 유도현상에서 위에 N극이 생기고 아랫방향 S극 생기죠. 나에서는 N극 멀어지니까 S극 생기고 N극 생깁니다. 멀어지지 말라고. 자, 가에 봅니다. 가에서 당연히 다가오니까요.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 선속수는 당연히 증가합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가에서는 지금 바-, 척력이 작용하죠. 그 다음에 자기력이 서로 반대 방향입니다. 척력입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가에서 전류 방향 보겠습니다. N극하고 S극 생기니까 감아지면 됩니다. 감아지면은 전류가 지금 요 방향으로 생길 거니까요. 자, 이렇게 되겠네요. 피지큐가 되겠습니다. 피지큐 맞는 말 되겠습니다. 나와보겠습니다. 나는 멀어지니까 인력 작용하죠. 그 다음에 틀린 말 되겠습니다. 삼백사십 번입니다. 지금 반대 방향 흐를 거니까요. 전류 방향 가하고 가하고 반대 방향이니까 큐지피가 되겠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삼백사십일 번입니다. 자, 관을 따라 내려오는 자석의 운동입니다. 자, 네오디뮴 자석을 각각 구리칸하고, 구리관하고 아크릴관에 집어했습니다. 아크릴관 같은 경우는 전기가 안 통하는 물질이죠. 모든 전기 마찰 다 무시합니다. 뭐 구리관 같은 경우는 전자기 유도 현상이 생길, 생길 거니까요. 금속이니까. 당연히 지금 자기장 변화를, 변화를 방해합니다. 더 천천히 내려오게 되어 있어요. 걸리는 시간입니다. 가가 더 깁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삼백사십이 번입니다. 어, 가에서 자석이 낙하는 동안에 자석이 지금 아랫방향으로 자기력이 갑니다. 지금 떨어지면은 본래는 중력이 아랫방향 돼야 되는데 떨어지면서 지금 속력이 감소합니다. 그죠? 그러면 자기력은 윗방향이 돼야겠죠. 알짜힘이 감소하는 겁니다. 삼백사십이 번은 틀린 말 되겠습니다. 네. 가에서 자석이 낙하는 동안 역학적 에너지는 감소합니다. 대신에 뭡니까? 감소한 만큼 전기 에너지가 발생하는 거죠. 나입니다. 나 같은 경우는 지금 공기장 마찰 무시하고 전기가 안 통하니까요. 중력의 위치 에너지 감소한 만큼 운동이 증가됩니다. 같다 해야 됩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삼백사십오 번입니다. 도선의 운동과 전자기 유도 현상입니다. 어, 도선의 수직 들어가는 방향에 균일한, 균일한 자기장 영역이 있고요. 지금 디귿 자기장이 있습니다. 제가 이 방향으로 V로 잡아당기죠. 잡아당기면 요만큼 면적이 증가할 겁니다. 일정한 시간 동안에. 그러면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더 증가하죠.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증가하니까 나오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발생해야 됩니다. 들어가는 게 지금 증가하니까 못 들어가게 나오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증가돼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나오는 방향으로 엄지로 감아집니다. 감아지면은 전류 방향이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흘러가겠지요. 자, 통과하는 자기 선속은 증가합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전류 방향입니다. 에이알비가 되겠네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어, 도선막대에 작용하는 자기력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힘을 줘서 잡아당기는데 등속도 운동하니까 자기력은 왼쪽입니다. 그죠? 자기력 방향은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이 되겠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백사십팔 번입니다. 도선을 이브이로 합니다. 속력이 많이, 속력이 빨라지니까 단위 시간 동안 요 면적이 증가하겠죠. 뭐 들어가는 면적이 증가할 거니까 전류값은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틀린 말 되겠습니다. 어, 자료 사 번입니다. 지금은 직선 도선이 연결되어 있고요. 자기장 세기를 여기 있는 네모칸의 큐란 자기장 세기를 증가시키는 거예요. 영에서 삼 티까지입니다. 들어가는 자기장 수를 막 증가해요. 아, 증가하니까 자기장 수가 들어가는 게 증가하니까 못 들어가게 뭐 하면 됩니까? 들어가는 수를 감소시켜야 되니까 나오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발생해야 됩니다. 나오는 방향 하니까 전류 방향이 이렇게 뭡니까? 반시계 방향 흘러가겠죠. 이게 삼 티에서 사 티, 삼에서 오 초까지입니다. 들어가는 수가 감소해요. 들어가는 수가 감소하니까 들어가는 게 감소하니까 더 들어가게 해야겠죠. 들어가니까 감아지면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갑니다. 그런데 자기장 변화가 일 번 구간보다는 이 번 구간이 커요. 이 번에서 전류값이 더 크다 이 말입니다. 삼백사십구 번 보겠습니다. 어, 영에서 삼 초까지 통과하는 자기 선속은 증가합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이 초일 때 전류 방향입니다. 빨간색이지요. 시계 반대 방향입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 초하고 사 초일 때입니다. 일 초하고 사 초일 때 도선 통과하는 자기 선속입니다. 지금 도선을 통과하는 자기 선속인데 자기장 세기는 같습니다만은 요 기울기가 뭔가 하면은 단위 시간 동안에 통과하는 자기장의 세기 변화니까요. 자기 선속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어, 사 초일 때가 더 큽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삼백오십이 번입니다. 음? 자기 선속? 잠깐만요. 삼백오십일 번. 잠깐만. 자기 선속은 같네요. 자기 선속은 같고 그 다음에 변화율이 지금 이 번이 이 번 경우가 더 큰 겁니다. 자기 선속은 같습니다. 실수할 뻔했네. 그 다음에 일 초일과 일 초하고 사 초일 때 전류값은 사 초일 때가 더 크지요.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삼에서 오 초까지입니다. 삼에서 오 초까지 자, 변화가 일정하지요. 전류값이 일정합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은 유도 기준력 V가 단위 길이 일정한 시간 동안에 델타 파이입니다. 파이가 뭔가 하면 자기 선속입니다. 요거 이꼴 감은수 델타 T분의 델타 비에스가 되거든요. 자, 왜냐하면 자기장 세기는 일정한 면적당 지나가는 자기, 자기 선속수니까요. 그러면 지금 면적은 일정한데 T분의 B가 바뀌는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게 전압입니다. 지금 T분의 B 기울기가 일정하잖아요. 전압이 일정하지요. 전류값도 일정한 겁니다. 어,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백오십사 번입니다. 일 차 코일이 있고 이 차 코일이 있습니다. 나는 일 차 코일에는 전류 세기를 지금 일 차 코일에는 전, 일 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를 시간 따라 나타낸 것입니다. 보겠습니다.
어, 이 초일 때입니다. 자, 영에서 이 초까지 보니까 지금 뭐 하는가 하면 전류값이 막 증가해요. 그러면 전류가 요 방향 흘러가지요. 흘러가는데 전류가 막 증가하니까 자기장수가 막 증가, N값이 막 증가하는 거예요. N이 막 증가하니까 이 차 코일의 왼쪽은 N극이 생기겠죠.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S극이 생깁니다. 자, 그때면은 이 차 코일, 이 초일 때 이 차 코일에 통과하는 자기 선속입니다. 당연히 증가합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초일 때 지금 전류값이 증가한다 하는 것은 지금 전류가 강하게 흘러가니까, 어, 자기장이 강하게 생긴다 이 말입니다. 이 차 코일은 전류 세기입니다. 자, 오 초일 때하고 이 초일 때입니다. 오 초일 때는 가에 지금 일 차, 일 차 코일의 전류 세기 일정하니까 자기장 변화가 없지요. 전기가 안 통합니다. 오 초일 때는. 그래서 오 초일 때는 영이고요. 이 초일 때는 통하지요. 그래서 오 초일 때보다는 이 초일 때가 큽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칠 초일 때입니다. 칠 초에 보니까 지금 육 초에서 팔 초까지는 전류값이 감소하니까 N값이 약해지는 거예요. N값이 약해질 거니까 당연히 여기는 뭐 생깁니까? 지금 여기 N값이 약해지는, 전류가 적게 흘러갈 거니까 N 자기장이 생기긴 생기는데 약해질 거니까 반대 방향으로 S극이 생기고 N극이 생깁니다. 이제 감아지면 되겠죠. 이 방향으로 감아지니까 전류가, 어, 큐지피가 되겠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삼백오십칠 번입니다. 일 초일 때하고 칠 초일 때죠. 당연히 전류 방향이 서로 반대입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이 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 세기는 칠 초일 때하고 이 초일 때 보면은 전류가 변화, 변화율이 지금 육에서 팔 초가 더 커요. 그죠? 자기장 변화가 더 크단 말이겠죠. 그러면 육에서 팔 초인 칠 초가 더 큽니다. 칠 초일 때가 이 초일 때보다 크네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삼백오십구 번입니다. 발전기 원리 보겠습니다. 발전기 같은 경우는 제가 운동 에너지가 뭘로 바뀌는가 하면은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거예요. 전기 에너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 상태입니다. 요 상태가 지금 자기 선속이 제일 많이 통과할 때죠. 이때 각도입니다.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네요. 자, 보겠습니다. 이 티 제로입니다. 이 티일 때는 이게 지금 옆으로 돌아가 구십 도가 돌아가가지고 옆으로 있는 요 상태입니다. 그죠? 전류값이 영이 아니죠. 자기 선속은 없습니다. 변화율은 있습니다. 변화율은. 그래서 전류값이 영은 아닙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변화율이 영 될 때가 지금 뭔가 하면은 전류값이 영 되는 겁니다. 언젠가 하면은 요 변화율, 즉 접선의 기울기가 영일 때, 영 초일 때나 사 티일 때나 팔 티일 때가 뭡니까? 전류값이 영이 되는 겁니다. 자, 영 티일 때하고 이 티 제로 보면요. 영 티일 때는 뭡니까? 자기 선속 변화가 없다니까요. 영 티일 때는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삼백육십 번 답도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자, T가 티 제로입니다. 티 제로가 되면은 요때네요. 그죠? 자, 요때 되니까 지금 요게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넘어가고 있으니까 통과하는 면적이 어떻게 됩니까? 감소하겠죠. 그러면 더 통과하게 감아지면은 전류 방향이 요렇게 발생합니다. 통합과학 때 아마 손과 감아지는 게 했을 거예요. 요렇게 넘어가면은 통과하는 수가 감소할 거니까요. 더 통과하게 만들어집니다. 통과하게 만들어지니까 오른손으로 감아지면은, 엄지를 오른쪽으로 감아지면은 전류가 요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자, 전류 방향은 무슨 방향인가 하면은 요렇게 흘러와서 요렇게 갈 거니까요. 기어서로 가겠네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영 초일 때하고 티 제로일 때하고 삼 티입니다. 삼 티. 자, 요때 티 제로고 있고요. 이거 삼 티가 있습니다. 전류 방향은 같은, 같은 방향이네요. 왜냐하면은 자기 선속수가 계속해서 감소하는 방향입니다. 전류 방향은 서로 같다 해야 됩니다. 자, 틀린 말 되겠습니다. 삼백육십삼 번입니다. 어, 그림 똑바로 안 나왔네. 자, 막대 자석을 화살표 방향 움직여요. N극이 생기겠죠. S극 생깁니다. 멀어지니까 멀어지지 말라고 N극 생기고 S극 생기고요. S극 다가오니까 오지 말라고 S극, N극 생기고, S극 멀어지니까 어, N극 멀어지니까 가지 말라고 S극 생기고 N극 생깁니다. 금육의 바늘이 같은 방향 움직이는 거지요. 자, 그림이 똑바로 안 나왔습니다만 감아지면 됩니다. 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전류 방향이. 감아지면은 요 방향으로 움직이지요. 자, 감아집니다. 요 방향입니다. 감아집니다. 요 방향입니다. 오른손과 감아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금육의 바늘이 같이 움직이는 것은 지금 가하고, 어, 가하고 다가 같이 움직이네요. 가다입니다. 가다가 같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 나라가 같이 움직이겠죠. 답이 니은 디귿 때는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삼백육십사 번입니다. 코일 중심축을 따라서 막대 자석을 운동시키는 겁니다. 영에서 사 티까지는 자석이 지금 거리가 멀어지죠. 뭐 N극이, 요게 S극이고 N극입니다. 빨간 게. N극이 멀어지니까 가지 말라고 S극 생기고 N극 생기는 겁니다. 사 티에서 육 티까지는 변화가, 변, 변화가 변화, 변화 없으니까 거리가 전류값이 영이 됩니다. 자기장 변화가 없는 거지요. 자기장 세기 변화 없습니다. 육 티부터 팔 티까지는 거리가 가까워지는 겁니다. N극 다가오니까 오지 말라고 N극 생기고 S극 생깁니다. 전류 세기도 큽니다. 왜냐하면 자기장 변화가 심하니까. 전류비가 몇 대 몇인가 하면은 일 대 지금 이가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먼저 이 티 전류 때입니다. 요 상황이죠. 요 상황. 감아지면 됩니다. 감아지니까 전류 방향이 지금 요 방향 흘러갈 거니까요. 자, 어, 요 방향 하니까 P, Q에서 지금 P로 갑니다. Q에서 P로 갈 거니까 기역 틀린 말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오 티 제로일 때는 전기 안 통합니다.
전류 세기도 당연히 이, 칠 티일 때가 더 크지요. 답이 니은 디귿 때는 사 번 되겠습니다. 그림이 똑바로 안 나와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백, 삼백육십오 번입니다. 자, 음, N극을 가만히 놓고 일치하도록 한, 한 후에 자석을 가만히 놨습니다. 그러면 N극이 다가오겠죠. 다가오니까 위에 N극 생기고 S극 생깁니다. 감아지면 됩니다. 감아지니까 전류 방향이 요 방향 될 거니까요. 지금 니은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가겠습니다. 니은 방향으로. 자, N극이 지금 Q를 지납니다. 음, 자석에 작용하는 자기력 방향이니까 오니까 오지 말라고 미는 힘이 작용하겠죠. 밑방향입니다. 플러스 Y 방향 되겠네요. 척력 작용합니다. 그래서 플러스 Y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S가, S극이 지금 R점 지납니다. 다시 그림 그리면 돼요. 요렇게 지금 뭐 되는가 하면은 S가 R점 지날 거니까요. S극이 멀어지니까 가지 말라고 N극 생기고 S극 생깁니다. 거꾸로 감아지면 되겠습니다. 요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가지요. 그러니까 기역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갑니다. 기역 방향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백육십육 번입니다. 자, 삼백육십육 번에 볼게요. 자, 어, 용유철에 막대 자석을 매달고 압축을 한 후에 그다음에 가만히 놓았습니다. 자석이 코일을 중심축을 따라서 왔다 갔다 하네요. 자, 영에서 이 티까지는 간격이 지금 가까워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영에서 이 티까지입니다. 그다음에 멀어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진자 운동하다가 마지막엔 정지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오니까 오지 말라고 밀고 가면 가지 말라고 잡아당길 거니까요. 자, T일 때입니다. 검류계, 자, T일 때는 검류계열은 전류의 방향입니다. 자, T일 때는 지금 N극이, 아니, 이거 빨간 게 N극이니까요. N극이 다가오고 있는 중이니까 위에 N극이 생기고 S극이 생깁니다. 감아지면 되겠죠. 감아지면은 전류 방향이 이 방향 생길 거니까요. 지금 전류 방향, 기역 방향으로 발생하겠, 발생하겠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 티일 때입니다. 간격이 지금 이 티일 때 보니까 측정값이 얼마 되는가 하면 순간 정지입니다. 그죠? 그리고 교 기울기가 영이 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전류값이 뭡니까? 영이 됩니다. 최대값이 아닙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티일 때하고 육 티일 때입니다. 사 티일 때 간격이 요만큼 있고요. 육 티일 때 간격이 요만큼 있습니다. 당연히 육 티가 되면서 뭡니까? 역학적 에너지가 더 작아집니다. 왜냐하면 속력도 감소할 거고 위치 에너지도 감소합니다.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는 같지 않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일 번만 되겠습니다. 삼백육십칠 번입니다. 빨간색 고칠게요. 균일한 자기장 안에 금속 레일을 놓고요. 그 위에 금속 막대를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속력을 지금 V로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자기장 방향은 수직으로 나오는 방향이니까 나오는 방향입니다. 그러면은 잡아당기면서 나오는 방향이 증가하지요. 나오는 방향, 나오는 방향이 증가하니까 못 나오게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증가돼야 됩니다. 들어가는 방향으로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엄지를 아랫방향으로 감아주면은 전류 방향이 이렇게 뭡니까? 시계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자, 금속 막대에 작용하는 자기력 방향입니다. 제가 오른쪽으로 힘을 잡아당기는데 등속도 운동하니까 알짜 유형이겠죠. 그러면 자기력 방향은 당연히 온, 오른쪽이 되는 겁니다. 왼쪽이 아니고 기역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금속 막대에서는 시계 방향으로 전기가 통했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잡아당기니까 나오는 방향으로 자기 선속이 증가하지요. 답이 니은 디귿 오 번이 되겠습니다. 삼백육십팔 번입니다. 영 초일 때 일정한 속력 V로 한 변의 길이가 이에인 정사각형이 도선의 폭이 이엔 균일한 자기장 영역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를 때요. T에 따른 전류의 세기입니다. 자, 자, 이게 지금 요 방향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들어오면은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증가하지요. 들어가는 방향이 자기장이 증가하니 못 들어가게 나오는 방향의 자, 자기장이 증가돼야 돼. 나오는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야 됩니다. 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겠지요. 자, 전류가 흐르다가 그러면은 기전력 구하는 공식이 V는 감은수의 델타 T분의 델타 파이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N의 델타 T분의 델타 비에스가 되겠죠. 비에스. 물론 수업 시간에 마이너스 비엘브이도 배웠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속력이 일정하지요. 그 다음에 도선의 길이 힘받는 길이 일정합니다. 자기장 세기도 일정합니다. 전압 일정해요. 전류값이 일정합니다. 그래서 반시계 방향이니까 시계 방향을 플러스로 봤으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값이 일정해야 됩니다. 맞죠? 그리고 순간 다 들어왔습니다. 다 들어오는 순간 뭡니까? 전류값이 영이 됩니다. 자, 전류값이 영이 됐네요. 됐네요. 그 다음부터 빠져나가기 시작하지요. 빠져나가기 시작하면은 들어가는 게 감소하게 돼요. 그러면 더 들어가는 방향으로 지금 자기장이 발생해야 됩니다. 그러면 들어가는 방향으로 엄지를 아랫방향으로 감아지면은 오른손으로 이렇게 전류가 시계 방향에 흘러갑니다. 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감아지는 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학원 선생님이라든지 학교 선생님한테 좀 물어보셔야 됩니다. 좀, 좀 감아지는 걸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자, 삼백육십구 번입니다. 어, 종이면에 수직으로 들어가는 균일한 자기장이 있어요. 지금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일정한 속력으로 티 원, 티 투, 티 쓰리 갑니다. 자, 티 원일 때 지금 뭔가 하면은 자기력 방향입니다. 자, 오른손으로 내가 잡아당기고 있는데 V 속력으로 갑니다. 자, 잡아당기고 있는데 속력이 V로 가고 있으니까 자기력 방향은 왼쪽이 되겠죠. 자, 자기력 방향은 왼쪽이 되겠습니다. 왼쪽, 마이너스 X 방향 또는 왼쪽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티 원일 때하고 티 투일 때하고 티 쓰리입니다. 자, 티 투일 때는 가운데 있으니까요. 당연히 자, 왔다 갔다 해봤자 자기장 변화가 없습니다. 티 투일 때는 자기장 세기가 전류값이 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티 원이나 티 쓰리는 같은 세기가 되겠죠. 티 원이나 티 쓰리 같고요. 티 쓰리는 영이 되겠습니다. 티 원이나 티 투가 영 되겠네요. 됐습니다.
티 쓰리일 때 전류의 방향입니다. 자, 티 쓰리일 때 보면은 들어가는 수가 지금 감소가 하죠. 들어가는 수가 감소하니까 더 들어가는 방향으로 오른손을 감아주시면 됩니다. 감아주시면은 이렇게 지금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가겠습니다. 그래서 시계 방향 되겠습니다. 시계 방향. 삼백칠십 번입니다. 삼백칠십 번 같은 경우도 예전에 시험 문제가 좀 많이 나오던 유형이었어요. 문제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보겠습니다. 종이면에 수직 들어가는 방향에 균일한 자기장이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는 방향이 있죠. 자, 그런데 A 구간에서는 들어가는 방향 자기장을 약하게 안 돼요. 들어가는 게 지금 약하게 됐을 거니까, 들어가는 게 지금 약하게 됐으니까 더 들어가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감아주시면은 전류 방향이 지금 시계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시계 방향. 자, 다음에 B 구간입니다. 자기장 변화가 없으니까 전류값은 영입니다. 영. C 구간은 들어가는 방향이 더 증가한단 말이에요. 들어가는 게 증가하니까 못 들어가게, 어, 나오는 방향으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나오는 방향 감아주시면은 요렇게 뭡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가요. 근데 이 기울기가 누가 더 큰가 하면은 지금 C 기울기가 더 크니까 C에서 전류값이 지금 두 배가 되는 겁니다. A 구간입니다. 자기장 세기가 일정하게 감소하니까 전류 세기가 그냥 반대 방, 시계 방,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일정한 겁니다. 감소한다 하면 안 돼요. 틀린 말 되겠습니다. B 구간에서는 아예 전기가 흐르지 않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C 구간에서는 반시계 방향으로 전기가 통했지요. 답이 니은만 되겠습니다. 다음에 삼백칠십일 번입니다. 그림과와 같이 저항이 R, 저항 R이 연결된 원형 도선이 있고요. 또 균일한 자기장 영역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자, 영에서 이 티까지는, 이 초까지는요, 자기장, 들어가는 자기장을 증가했어요. 들어가는 자기장을 증가했으니까 못 들어가게 나오는 방향으로 증가하면 됩니다. 나오는 방향으로 오른손을 감아주면 되는 거예요. 감아주면은 B에서 R에서 A 방향으로 전기 통하고, 이에서 사 초까지는 자기장 세기 변화 없으니까 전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사에서 육 초까지는 들어가는 게 감소하니까요. 더 들어가게 감아주면 되겠죠. A에서 R에서 B 방향으로 전기가 통합니다. 그러면 답 나왔네요. 비알에이가 될 거고요. 일 초일 때는 비알에이입니다. 그 다음에 전류의 대소관계니까 자기장 변화가 많아야지 전류값이 많이 흐를 거니까요. 그 다음에 오 초일 때가 제일 크네요. 오 초. 그 다음에 삼 초일 때는 영이고요. 일 초, 그 다음에 삼 초가 되겠습니다. 삼 초일 때는 전류값이 영이 되겠습니다. 물론 오 초하고 일 초 때의 전류값 비교는, 비교는 이 대 일이 되겠습니다. 됐네요. 그 다음에 삼백칠십이 번입니다. 삼칠이에 보면은 자, 일 차 코일과 또 이 차 코일이 있습니다. 일 차 코일의 가변 저항입니다. 저항값이 바뀐다 이 말이겠죠. 자, 그림 나는 일 차 코일은 전류의 세기입니다. 영에서 이때까지 전류값이 지금 플러스에서 나오는데 전류가 막 증가해요. 이렇게. 전류가 증가하면 오른손 감아지면은 오른쪽에 N극이 생기고 S극이 생깁니다. 자, 근데 N극이 막 강해질 거니까 영에서 이때까지는 오른쪽 이 차 코일에 생기지 말라고 N극이 생기고 S극이 생깁니다. 그죠? 감아지면 되겠죠. 전류 방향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러면 P 전류 방향이 피지큐로 흘러가네요. 피지큐로. 그 다음에 이티에서 사티까지는 전류가 일정하니까 자기장 변화가 없어요. 전기 안 통합니다. 사티에서 육티까지는 지금 전류값이 약해질 거니까 N극이 약해집니다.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S극이 생기고 N극이 생깁니다. 맞죠? 그러면 전류 방향이 바뀌게 되겠네요. 티 제로일 때입니다. 어, 피지큐니까 기역 맞는 말 되겠습니다. 검류결은 전류세기입니다. 삼티일 때나 티 제로일 때나 기울기 같지요. 다른 말로 하면 전류값 같습니다. 방향만 반대가 되는 겁니다. 자, 오티일 때입니다. 오티일 때는 지금 오티가 됩니다. 자, 오티일 때는 지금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이겠네요. N극이 약해져 가지고 S극이 생겼지요. 당연히 인력이 작용하는 겁니다. 서로 당기는 방향이네요. 답이 기역 디귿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삼백칠십삼 번입니다. 휴대전화 무선 충전하는 거니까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볼게요. 자, 무선 충전기에는 시간 따라서 코일의 시간에 따라서 크기와 방향이 변하는 자기장이 발생하면 휴대전화 내부 코일에 통과하는 자기 선속이 변합니다. 자기 선속이 변해서 패러데이 법칙에 따라서 유도 전류가 흐르겠지요. 답이 그냥 오 번 되겠습니다. 예. 다음에 삼칠사입니다. 지금 균일한 자기장 속에 놓이는 직선 도선이 있고요. 지금 회전축을 방향으로 해가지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영 도에서 지금 구십 도 범위에서 통과하는 면, 어, 도선이 이루는 면을 통과하는 자기 선속이 최대일 때죠. 최대일 때는 당연히 구십 도입니다. 최소일 때는 영 도가 되겠습니다. 자, 각도가 사십오 도입니다. 사십오 도에서 막 넘어가는 거니까 선속이 통과하는 선속이 막 증가할 거예요. 증가하니까 못 증가하게 오른손으로 엄지를 왼쪽, 오른쪽으로 해서 감아집니다. 그럼 엄지가 왼쪽으로 가면 되겠죠. 전류 방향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죠? 흘러가니까 A에서 전류 방향이 B가 없나? 자, A, B, C가 B가 어디 있지?
B가 어디 있노? 요게 A고요. B가 없는데? 요거 A고 요거를 B라 보겠습니다. 자, 요점을 C라 볼게요. 전류 방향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죠? A, B, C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갑니다. A, B, C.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삼백칠십오 번입니다. 어, 삼백칠십오 번에 뭐냐? 무선 충전기 원리지요. 자, 일 차 코일에 지금 흐르는 전류가 I, 아이원이 흘러가고요. 이 차 코일에 지금 검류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차 코일에 연결된 검류계의 전류가 흐르기 위한 조건이지요. 자, 아이원 값입니다. 아이원을 변화시켜줘야 돼요. 변화시켜야지 뭡니까? 자기장 변화가 생기겠죠. 그래서 아이원 값을 지금 일정한 전류가 흘러가면 안 되고 교류 전류가 흘러가야 됩니다. 아이원이 변화, 아이원을 변화시키면 되겠습니다. 변화. 자, 이 차 코일에 연결된 검류계의 전류가 흐르는 까닭입니다. 자, 아이원이 바뀌면은 아이원을 아이원 변화에 의해서 이 차 코일 통과하는 자기 선속이 바뀌겠지요. 그래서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유도 전류가 발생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